안녕하세요. 물리 마음공부하는 엄마입니다. 어, 오늘은 조작적인 것, 조작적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여러분은 지금 현재 마음 공부를 어떤 식으로 하고 계신가요? 저 같은 경우는 마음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심리를 공부를 했었고, 이제 자연스럽게 마음 공부로 넘어와서 마음 공부를 하게 되었거든요. 근데 어, 마음 공부를 하면서 저는 맨 처음에 감사 일기도 쓰고, 그다음에 뭐 호오포노포노도 해보고, 그다음에 하루 종일 그럴 수 있어 라고 이야기도 해보고, 또 책도 읽어보고, 책 읽으면서 이제 정리도 한번 해보고, 내 마음도 이제 분석을 한번 착착착 해보고, 그 다음에 어떤 필사, 좋은 내용을 내가 필사도 해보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을 쓰면서 마음 공부를 했었거든요. 마음 공부를 하시다 보면 이제 모든 걸 수용하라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모든 거를 수용해야 되니까 그럴 수 있어를 제가 굉장히 어 하루 종일 마음속으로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아이가 세 명이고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아이가 막 여기서 사고치고 저기서 사고치고 막 힘들어 죽겠어요. 근데 근데도 막 그럴 수 있어. 그래 그래 이럴 수 있어. 음, 엄마는 이해해. 그럴 수 있어. 하면서 이제 제가 막 집안일을 하고 있었죠. 근데 아이들이 뭐 제 마음을 다 아나요? <laughs> 뭐 여기저기 사고치고 있고 엄마가 그럴 수 있다니까 뭐 더 하고 막 그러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야! 너네들은 뭐 니네만 보이냐? 엄마 이렇게 힘든 거 안 보여? 이러더라고요. 제가 어느 순간 되니까. 그런 순간 아, 내가 왜 또 화를 냈지? 아, 나는 또 쟤네들한테 상처를 줬구나. <laughs> 그러고 있었어요. 네, 그럴 수 있어라는 수용의 말, 내가 그 내 삶에 필요해서 썼던 그 수용의 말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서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그런 생각을 그 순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호오포노포노를 열심히 했을 때도 미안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걸 하루 종일 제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일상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그거 애들 말을 들으면서도 막 그러고 정화를 해야 된다고 <laughs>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이것도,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저는 사실 대부분의 것들을 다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어찌됐든 저는 그렇게 조작적인 것을 열심히 하다가 이제 지금은 조작적이지 않는 상태가 되긴 했는데, 우선 하나의 예를 들어볼게요. 타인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법에 대한 그런 그 기술들이 많이 있죠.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어, 누군가 나한테 뭐라고 확 했어요. 그랬을 때 어, 감정이 확 올라왔어요. 근데 이 감정을 바로 내뱉지 않고 하면서 조금 진정을 시킨 다음에 이제 마음에 이렇게 편안하고 평온함을 딱 유지한 채로 어떤 신중한 판단을 하라. 방법을 알려줬어요. 그러면 오, 좋은 방법이다 하고 그걸 써보겠죠, 사람들이. 근데 모든 상황에 그걸 내가 쓸 수가 없는 거죠. 그게 한계가 오게 돼요, 항상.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타인이 나한테 어떤 말을 하든지 그게 마치 이렇게 통과를 해요. 그 말들이 통과를 해요. 그러니까 귀등으로도 안 듣는 건 아니지만 그게 이제 영향이 없어요. 신기하죠? 그래서 그 김상훈 선생님께서 그 나가 있으면, 나라는 개념이 있으면 너라는 개념이 짝으로 생기고 반대되는 개념이 생기고, 나가 있으면 너가 생기고 나와 관련된 모든 것들이 생기면서 그 우주가 생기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맞거든요. 그래서 나가 없으면 너도 없고 이 우주도 없어져요. 그래서 그 김상훈 선생님 말씀으로는 텅 빈 마음만 남는다라고 얘기하시잖아요. 어, 정말 텅 빈 마음만 남아요. 근데 이게 텅 빈 마음이라 해서 마음이 뭐 있다, 마, 텅 빈 마음이라고 했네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거를 아는 사람은 알 거예요. 정말로. 이거를 비판하는 사람은 깨닫지 않은 사람이에요. 정말로 제가 확신할 수 있는데, 어, 저는 예전에 그 김상훈 선생님 거울 명상 이런 거 하시잖아요. 근데 그 제가 괴로울 때 막 거울 명상을 했었는데 그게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 잘 안 된다. 그리고 그 사람의 말씀을 들어보면 너무 모호해서 이해할 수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보니 이게 다 맞는 말이에요. 왜냐, 내가, 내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정말 김상훈 선생님 깨달았구나, 이 생각을 제가 너무 하게 돼요. 그래서 그 텅 비었다, 텅 빈 마음만 남는다라는 게 무슨 말인지 확실히 알 수 있거든요, 본인이. 그러니까 마음이 없으면, 무심이면 그게 딱 알게 돼요. 음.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이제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어 이래야지 저래야지 이런 게 없고 그냥 휘둘리지 않게 되거든요. 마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피해의식을 좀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나한테 막 화를 냈어요. 그럼 나를 공격하네 하면서 이제 같이 이렇게 막 하겠죠. 근데 피해의식이 없다면 그냥 그거는 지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피해의식의 크기에 따라서 그 반응이 다르게 나타나겠죠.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다 내 마음의 문제구나, 내 문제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또, 음, 그런데 그 조작적인 것들이 그러면 중요하지 않냐, <laughs> 과정 중에 없어야 되냐 라는 말을 저한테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비우는 걸 알려주셨던 그 분께 제가 예전에 질문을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저희 아이가 거짓말을 잘해요. 그러면 아, 모든 걸 수용해야 돼 하면서 이 아이를 다 받아줘야 되냐고. 그랬더니 그분이 뭐 거짓말하면 혼내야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 그랬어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거짓말 했을 때 혼내야 되는 거야? 혼내지 말아야 되는 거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막 전 이제 이렇게 뭉게뭉게 이제 생각이 막 이제 생겨났죠. 근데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너는 아직 아니야. 마음이 다 닦여야 돼. 이러시는 거예요. 더 혼란이죠. 왜냐? 나는 생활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너는 아직 안 됐어. 그런 뭐 그런 거 하지 마. 근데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건지도 모르겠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되게 난감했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제가 다른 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떻게 하시든지 상관이 없어요. 뭐 조작적인 것을 쓰셔도 그 툴을 쓰셔서 마음을 정리하셔도 되고 뭐 안 쓰셔도 되고 쓰셔도 되고 그냥 그냥 흘러가는 대로 하셔도 돼요. 근데 그 과정 중에 내가 집착했던 마음은 비우면서 그렇게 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마음이 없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너무 그런 거 너무 신경 쓰시고 그렇게 하실 필요 없고 원래 하시던 과정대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음. <laughs> 그리고 그런 조작적인 것들의 가장 끝이 뭐냐면요, 주시자거든요. 그다음에 전체 의식. 그러니까 내가 전체로 봐야 된다. 그다음에 내가 주시자가 돼야 된다. 그런 생각들, 그런 것들도 없어야 돼요. 그래서 근데 그거는 내가 정말 한계까지 할 때까지 해보고 나서 내가 항복하고 그걸 확 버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건 누가 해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한번 내가 주시자가 되고 싶으면 하고 전체 의식이 되고 싶으면 하고, 근데 그 산만 넘으면 돼요. 그래서 그런 상들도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런 무심의 상태가 어떤 상태냐면요. 이렇게 마치 어린아이 같아요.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첫째, 둘째를 먼저 재우거든요. 그래서 첫째, 둘째를 이제 깜깜한 방에 이제 들어가서 하고 재워서 이제 재우고 나와서 이제 막내랑 노는데, 이제 어찌됐든 열 시에 이제 첫째, 둘째를 이제 재우고 있는데, 어, 저는 이제 그때 유튜브 편집을 하거나 법문을 겨우 들을 수 있는 시간이 돼요. 그래서 저희 첫째가 이제 잠을 자려고 하고 있었고, 둘째는 이미 자고 있었고, 이제 밖에 놀이터에서 이제 중고생 같은 애들이 막 떠들면서 놀고 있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는 이제 꽂고 있으니까 잘 안 들리잖아요. 그래서 저희 첫째한테 혹시 밖에서 누가 놀고 있어? 놀이터에서? 그랬더니 이제 저희 첫째가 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왜 열 시인데 이 밤중에 얘네들은 잠도 안 자고 노-, 밖에서 놀고 있니? <laughs> 그랬어요, 제가. 그랬더니 저희 첫째가 그러게 하고 이제 자더라고요. 근데 그 말을 듣고 제가 드는 생각이, 이게 만약에 이런 상황이 어른이 봤다면, 이런 상황을 어른이 봤다면 화가 날 일이죠. 왜냐면 우리 아이들이 자야 되는데, 내가 자야 되는데 남이 저렇게 하고 있으니 얼마나 화가 나요. 근데 저희 아이는 그러게 그러고 자더라고요. 그러니까 분별의식이 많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저희 아이가 사 학년인데 저희 둘째, 셋째는 더 그런 생각이 없겠죠. 그래서 아, 점점 분별의식이 없으면 무심의 상태로 가고, 그러면은 정말 아이가 되어가는 과정을 거치는 거구나. 뭐 어떤 분들은 아이보다, 아이는 사실 에고가 있는 상태니까 그거보다 더 넘어라고 얘기를 하시죠. 근데 어찌됐든 거기까지 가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그 저희 <laughs> 첫째가 어, 저희 첫째가 이제 공부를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이제 학교 숙제 같은 것도 너 학교 숙제 해야 되잖아. 그러면 어, 했어? 이래요. <laughs> 그래서 제가 나중에 보면 안 했어요. 뭐, 야, 너 이거 안 했잖아. 딱 그러면 어쩔 때는 끝까지 막 이렇게 다른 핑계를 대거나 어쩔 때는 엄마 미안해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래 뭐, 뭐 이렇게 하고 넘어갈 때도 있고 혼낼 때도 있고 뭐 그래요. 근데 어, 그래서 이제 이 아이가 <laughs> 저한테 거짓말을 잘해서 밤에 잘 때가 되면 막 참회의 시간이에요. 저한테 막 엄마 미안해, 내 제, 자신한테도 미안해 막 이러거든요. 그럼 이제 그런 얘기를 막 들으면서 이제 있다가 저희 첫째가 엄마 내가 어제도 내가 거짓말했잖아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가 어제 거짓말했던 기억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그래서 이제 저희 아이가 엄마 내가 이래 이래서 거짓말했잖아. 그래요. 그래서 아, 맞다. 그래서 맞아, 너 어제 거짓말했잖아. 그래서 그래, 엄마하고 아들은 신뢰관계가 굉장히 중요해. 앞으로 거짓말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네 엄마. 그러고 이제 <laughs> 끝나거든요. 근데 저는 어제 아이가 거짓말했던 생각이 없어요. 그러니까 바로 몇 초 전, 몇 분 전도 저한테는 없는 거거든요. 이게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그 기억, 그러니까 그 생각을 내가 잡고 있기 때문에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은. 그래서 아이가 이렇게 막 하면 제가 어? 어? 힌트를 딱 얻어서 어? 그래서 과, 이제 과거에 그 기억들이 딱 생각이 나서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 또 이 얘기를 하면 뭐 과거에, 과거, 현재, 미래가 있는 뭐 기억의 창고가 있어. 거기서 갖고 와서 막, 막 이런 거 하지 마세요. <laughs> 그런 조작적인 거 거기까지 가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저 해봤거든요. 저는 레이키를 했잖아요. 그래서 상위 자아한테 막 뭐 이렇게 빛을 내려달라 막 이런 거 있거든요. 음, 하지 마세요. <laughs> 물론 레이키가 효과는 있어요. 왜냐면 이제 저희 아이가 배가 아팠을 때 이제 치유가 됐거든요. 그리고 어, 엄마한테서 무지개가 보여 말했어요. 저희 아이가. 네. 그럼 뭐예요? 그게 다 상인데 내가 그게 있다고 생각하고 그게 이렇게 그렇게 치료를 하고 뭐 이런 거잖아요. 저는 물론 그런 건 효과는 있지만 그 상을 많이 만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그런 생각들, 상들 없는 겁니다. 이 현실도 허상인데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것도 상이라고 하면 얼마나 골치 아픕니까? 다 있다고 하면 없어요. <laughs> 네, 어찌됐든 제 몸소 그 찰나생멸을 알게 돼요. 그러니까 김상훈 선생님이 말씀하신 텅 빈 마음, 찰나생멸을 알게 돼요. 본인이 알게 돼요. 마음을 다 비우다 보면은 그걸 그냥 알게 돼요. 음. 네, 저는 사실 이렇게 해서 마음이 편안해졌지만 남들한테 막 강요를 하진 않거든요. 괴롭다면 이걸 추천해요 라는 건 할 수 있지만 이 사람이 가고 있는 마음 공부의 그런 길들을 내가 막 푸시해서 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어, 나는 이걸로 충분한데, 나는 이걸로 괜찮은데, 그러면 그 길을 계속 가셔도 돼요. 그러니까 그걸 가다가 좀 아니다 싶으면 다른 걸로 해도 되고, 저도 그랬거든요. 이거 하다가 한계에 다다르면 어 아닌데 아닌데 하면서 점점 좀 나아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그렇게 살아도 되고요. 그러니까 저희 언니 같은 경우는 어, 마음 공부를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마음 공부 좀 언니 해볼래? 그렇게 얘기한 적은 있었죠. 왜냐면 언니는 저한테 항상 괴로움을 토로하니까. 그래서 근데 언니가 니나 해라 마음 공부 그랬어요. <laughs> 그래서 알았어. 그리고 이제 넘어가거든요. 근데 저희 언니는 어 저한테 전화를 해서 이제 항상 이제 그 자신의 넋두리를 해요. 그러면 제가 이제 들어주고 같이 공감해주고 아파해주고 이제 그러거든요. 근데 그러다가도 이제 저희 언니가 좀 제가 궁금한지 너는 어떻게 생각해?를 진짜 많이 물어보거든요. 근데 저는 나는 그 상황에서 화가 안 나 라고 얘기는 해요. 근데 언니 화가 날 수 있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서 이제 언니는 마음이 좀 풀리거든요. 너랑 얘기하니까 속 시원하다 하면서 이렇게 마음이 풀려요. 근데 이제 저랑 또 얘기를 하다가 이제 저희 조카, 이제 저희 언니 둘째가 딱 와요. 그러면 저희 언니는 둘째를 너무 사랑하거든요. 저희 둘, 저희 언니 둘째가 모범생이고, 그러니까 물론 공부도 엄청 잘하겠죠. 그리고 착하고 엄마한테 애교도 많고 또 남자아이인데 애교도 많고 막 그래요. 그래서 걔가 딱 오면은 어이구 우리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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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언니가 그러거든요. 그러면 이제 제가 그걸 딱 듣고 언니 이제 다 치유됐지? 나 이제 끊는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언니가 어 알았어, 우리 애기 밥, 간식 챙겨줘야 돼. 그리고 딱 끊어요. 그러니까 우리 언니는 마음 공부가 필요 없는 사람이구나. 왜냐? 그 위로받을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물론 주변의 사람은 많지만 어디 하나 기댈 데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아, 어디 하나 기댈 데가 없구나. 물론 이것도 저의 주관적인 제 개체로서의 생각이었겠죠, 과거에. 그래서 저는 이제 마음 공부를 했었고 더 기댈 데가 없구나를 더 알게 돼서 이제 완전 개체를 버려야 되는구나라고 이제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끝까지 가는 거고, 그럴 필요가 없으면 이제 그 생활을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께서 뭐가 정답이야, 뭐 어떻게 해야 돼야 돼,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정답은 없고, 본인이 괴롭다면 그 괴로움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계속 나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야기하다 보니 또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하게 되었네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조작적인 것, 조작적이지 않는 것, 사실 뭐 차이는 있어요. 차이는 있지만 어, 마음 공부의 정답은 없다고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저는 조작적이지 않는 것을 추천하기는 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